그래서 이제
이게 고추장 가루?
예, 사장님이 보시고서 이제 의향대로
네네. 예, 예.
얘는 얘를 막장거리에다가 맞잖아 타임이.
음,
그러니까 이제 저녁에 갔다 와서 보리밥을 해서 식으라고 퍼놓고 아침에 자고 나면 얘만 먹고 소금 넣고 버무리면 되잖아.
음.
음.
그래서
초보자가 말씀대로 해도 될까?
거기다 하시든지 여기다 적어 가시는데 공장 거 같지 않고 깨끗하니까 얘를 체에다가 이렇게 받쳐.
예, 적어야 돼요. 음,
요렇게 흔들면 밑에 가루 빠지잖아요.
예, 예, 예.
음.
가루 빠지고 무거리 남는 것만 빠르면 좀 쉽잖아 좀.
음, 음,
그지? 얘를 다 물을 부으면 뿌리면 많잖아. 그러니까 얘를 가루 먼저 빼놔.
음.
가루 먼저 빼놓고 무거리를 물을 부어가지고 주물러서 체에다가 받치고 거기다 물을 붓고 하고 아주 맑은 물 나도록 해.
물에다가 주물러서? 음.
그렇게 하고 습니다. 아유 참 이렇게 용신게 감사하지요.